유튜브 친구들 안녕. 형이다. 현재 시간은 2022년 10월 22일 저녁 8시 22분이다. 어저께 리플 분석 영상을 올렸는데, 오늘 잠깐 좀 추가 리뷰를 좀 해줄게. 리플 많이 들고 있으니까 형이 좀 해줄게. 일단은 어저께 방송에서 여기 저점 이 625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 관점 유지하고, 그렇게 얘기해줬지. 이탈하면 어제 영상과 같은 관점을 열어야 된다. 요게 이제 주된 내용이었는데, 일단 이탈을 안 했어. 그지? 이탈을 안 했다. 그래서 단기 반등이 나오고 있다. 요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요 옆에 있는 요 가격은 단기로 대응하는 동생들은 참고하면 될 것 같아. 저 가격 부근에 오면 살짝 살짝 흔들릴 거야. 흔들리면 뭐 5원 뛰기 10원 뛰기 하는 거지. <laughs> 관심 있는 동생들은 하고, 아닌 동생들은 그냥 홀딩 하면 되겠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리플, 이게 이제 어저께 방송이지. 어저께 방송. 너네들 이거 뭐 처음 보는 동생들은 요거 봐. 이렇게 형이 이렇게 더보기 누르면은 방송에서 미처 언급을 못했거나 이런 내용들을 형이 올려놔. 알았지? 그러니까 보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참고하고, 이 영상에는 형이 댓글도 달아줬어. 이렇게 625원 지지 또는 이탈 여부를 확인해라. 현재 625원 이탈하지 않고 단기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670원 터치하고 눌림이 나와서 지지하면 여기 보러 갈 수 있다. 결론은 625원을 지지하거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영상과 같이 대응해라. 그리고 670원 터치 여부를 확인하자. 이렇게 했는데, 오늘 보면 668원까지 얘가 뭐 그 부근까지 갔다 온 것 같아. 그지? 666원인가? 666원이네. 요 부분 669원으로 여기는 되어 있는데 한 670원 부근 되지. 여기를 터치하면 좋다. 이렇게 얘기해 줄게.
자, 그리고 일단은 지금 리플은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를 살렸기 때문에, 아직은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그지? 자, 좀 줄여볼게, 형이. 얘는 이제는 요 관점을 열자. 요 관점. 관점은 요거야. 요렇게 요렇게. 지금 요 부분, 잠깐만 색깔을 좀 다르게 해줄게. 요 부분에 올라오면, 요 부분에 올라오면, 트레이딩 관점을 한번 열 필요가 있겠다. 이해되지? 요 부분에 올라오면 얘는 지금 여기 한번, 여기 두 번, 한 번 저항, 두 번 저항, 여기까지 올라온다면 3차 저항이 나올 수도 있다. 이해되지? 그러면 이런 관점이 되는 거야. 쭉 올라와서 여기를 터치했고, 터치했고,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 둘 중 하나인데, 그지? 방향성이 나중에 위아래 둘 중 하나로 터지겠지. 근데 이제 요런 경우는 상승이 지속되는 패턴으로 볼 수 있어. 그래서 위로 갈 확률이 높다. 요 관점이 나오면. 자, 그런데 그러면 이제 요 자리가 한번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자리가 될 확률이 있겠다. 요렇게 얘기해 줄게. 이해되지? 자, 근데 이제 여기까지 얘가 이제 이렇게 갈 수도 있어. 여기에서 이렇게 꺾이는 모습이 확인이 될 때 대응을 해야 돼. 얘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뚫고 여기 지지 받고 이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이해되지? 이거를 그냥 뚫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요거는 보면서 그때 가서 대응하는 걸로.
자, 요 관점을 이야기해 줄게. 그럼 밑에도 한 번 저항 지지를 받았고, 두 번 지지를 받았고, 올라왔다가 내려오면 세 번째 지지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가는 거지. 근데 이제 얘가 여기까지 요렇게 가는 길이 좀 험난해. <laughs> 어? 뭐 이렇게 뉴스나 이런 걸로 이렇게 기대하는 것처럼 막 바로 가고 그런 그림은 아닌 것 같아. 차트상. 그지? 저항들이 많다. 저항들이 많다. 그러니까 지지지지지지지 간다는 거지. 지지지지. 아니면 이거를 그냥 한 방에 뚫어야 돼. 한 방에. 그게 아니면 지지지지. <laughs> 아주 천천히 지지지지 뭐 이런 식으로 가겠지. 올라갔다가 뭐 내려왔다가 뭐 이렇게 막 가겠지. 자, 요렇게 리플은 추가 관점, 현재 상태에서 요 관점을 열어두고 보는 게 좋겠다. 자, 요거지, 요거 밑에서 올라왔고, 그리고 요거지. 그러면 나중에 여기서 되고 돌파하면은 요렇게 간다는 거다. 요렇게. 그러면 가능한 거는 900원 또는 1000원 정도 부근이 단기적으로 기술적으로 볼 수 있는 목표 타겟이 될 수 있겠다. 요렇게 정리해 줄게. 자, 이해되지? 자, 요 자리, 파이는 이 자리 오면 그냥 뭐 100% 대응해봐. 눌리면. 오케이?
여기서 만약에 저항이 나오면 100% 대응해서 다시 뭐 한 요쯤에서 잡고 지지 간다. 뭐 이게 돌파 수렴이 이렇게 된다면 요쯤에서 변곡이 일어날 수 있다. 또는 뭐 여기서 바로 나올 수도 있겠지. 요쯤에서도 바로 나올 수 있어. 그러면 11월달 보면 된다. 11월달. 이렇게 보여지네. 그래. 이렇게 정리하고 갈게. 우리 형님도 요 자리는 잘 째려보고 있다가 업비트 4시간 봉 차트 기준으로 나중에 얘가 만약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온다 그러면은 요 자리에서 저항 나오는 거를 확인하고 대응하는 게 맞다. 요렇게. 물론 계속 얘기하지만 단기로 대응하는 물량의 경우에 한해서로 한정을 할게. 요거는 자, 이렇게 장투는 그냥 계속 들고 가는 거고, 장기 물량은 그냥 계속 들고 가고. 자, 요렇게 정리를 하는 걸로 리플 종목 분석 영상을 마무리 하는 걸로 오늘은 정리하자. 자, 리플이 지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개개개개개 거린다는 거지. 개개. 이제 요 부분이 오면은 약간 이제 흔들릴 수 있다. 그러면 뭐 보는 거고, 뚫으면 이제 여기까지 단기적으로 갈 수 있고, 그렇게 보면은 맞지 않겠느냐. 자, 요 정도 관점. 이제 좀 약간 길게 보는 사람들은 아까 얘기했듯이 요렇게 약 중기 정도는 요 자리, 나 이런 거 잘 자란 거 모르겠고, 그런 동생들은 요 자리에서 한번 잘 째려 보다가 돌파하면 좀 내비두고, 돌파하지 못하면 요거를 보자. 파이는 요거 참고해서 하면 될 것 같다. 그리고 형님도 요 자리 만약에 오면 대응하시는 걸로. 자, 요거는 이제 정리하고.
이렇게 가겠지 뭐 이렇게. 근데 이런 거는 이렇게 뚫어주면 더 좋지 뭐. 뚫고 딱 이런 식으로 가면 더 좋은데, 그거는 이제 뭐 얘네들 마음이니까, 이렇게 정리할게. 자, 끝. 다음에 또 보자. 월요일날 형이 방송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어지간하면 방송을 좀 하는 걸로 그렇게 할게. 노력해볼게. 그리고 우리 파라다이스 <laughs> 우먼님이 음악 소리가 너무 커서 소리가 안 들리고 집중이 안 된다. 지금은 음악 소리를 좀 줄였는데 잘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주말도 잘 보내. 갈게. 안녕.
Yeah.